입니다. 어떻게 웃어야 돼요? 이왕 웃을 거면 눈치 보지 말고 시원하게 한번 웃어봅시다. 한번 시원하게 한번 웃어볼까요? <laughs> 아, 그렇게 웃어도 안 돼요. 조금 더 신나게 시작! <laughs> 야, 우리 선생님이 앞에서 굉장히 잘 웃으시네요. 자, 우리 동네, 우리 대덕구에서 또 신탄진 재래시장 하면 빼놓을 수 없죠. 우리 장터, 이렇게 또 장터 큰 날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더더욱 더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먼저 이 무대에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하여튼 감사드립니다. 무더운 날씨지만 이제 또 비가 또 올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또 비가 오겠으나 여러분들 마음속에서는 웃음이 가득하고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그런 마음으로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노래는 관상타령이라는 노래 한번 하겠습니다. 어떤 노래 한다고요? 관상타령. 이 노래는 조금 도와주셔야 됩니다. 예, 제가 허이야 그러면 허이야 한 번만 해볼까요? 허이야! 허이야! 얼씨구! 아이, 잘하네. 연습할 게 없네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하나, 둘 그러면 세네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! 둘, 둘! 칙, 칙! A, B! 하늘천! 거물현! 오리! 아니, 공부했어요? 야, 기가 막히네. 대덕구고 그것도 그러니까요.